안녕하세요, 소녀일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지금 요즘에 온라인 수업 듣거나 아니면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답답한 분들이 되게 많이 있을 텐데, 특히나 학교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 온몸이 찌뿌둥하죠. 학교에서 뛰어놀아야 될 텐데 뛰어놀지 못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특히 아파트나 빌라에 사는 친구들은 층간소음 걱정이 또 많잖아요. 집에서 운동을 할 경우 층간소음이 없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동작 설명을 먼저 간단하게 하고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할게요. 음악은 자신이 연습을 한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으로 틀어놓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오늘은 제가 준비한 음악으로 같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직도 앉아 계신 분들은 빨리 일어나 주시고, 자, 동작 네 가지 아주 간단해요. 첫 번째 동작은 다리 차기인데, 다리 차면서 몸을 틀어줄 거예요. Cross knee kick이라고 해서 쭉 차줄 겁니다. 한쪽 발로 네 번씩 할 거예요. 둘, 셋, 넷, 차면 반대. 하나, 둘, 셋. 최대한 높게 차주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또 반대. 하나, 둘, 셋, 넷. 이게 첫 번째 동작. 벌써 힘들어. 두 번째 동작, 이제 이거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크로스를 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숫자 세다 보니까 그냥 막 셌네. 여덟, 여덟 개씩 두 번 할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동작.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다섯 개였어, 동작이. 네 개가 아니라 다섯 개예요. 자, 세 번째 동작은 양옆 다리를 손은 머리 위에 놓고 무릎을 찍어줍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안쪽으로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총 팔 곱하기 팔로 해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 동작은 그나마 조금 쉬워요. 다리를 옆으로 들어줄 건데, 한 번씩 옆으로 들 건데 코어가 흔들리지 않게 잡아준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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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마지막 동작. 마지막 동작은 팔로 반원을 그려줄 거예요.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이쪽부터 하나, 둘, 뚝 소리 났어 내 무릎에서 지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도 안 보여줘도 알겠죠? 자, 이 여덟 가지 동-, 야, 이 여덟 가지를 지금 정신이 나갔어요. 이거 하고. 이 다섯 가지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총 약 삼 분 정도 우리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했는데 엔진 와서 다시 해야 돼. 자, 그럼 음악을 틀어주시면은 우리 다섯 가지 동작 여덟 번씩 박자에 맞춰서 가볼게요. 자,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넷, 반대, 둘, 여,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이번엔 크로스로. 자, 하나, 둘, 쭉쭉 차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두 번째는 여덟 번만 갈 겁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자, 이게 이 분 삼십 초 정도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한 건데 제대로 했더니 지금 땀이 나고 있을 거예요. 이 동작들을 여러분들이 다른 음악에 맞춰서도 언제든지 할 수가 있고, 개수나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조율을 해서 한 오 분 정도 이거를 여덟 번씩 두, 두 개 해서 한 세트, 다섯 개 한 세트 해서 한 세 세트에서 다섯 세트 정도 하면은 운동량이 엄청나고 땀이 엄청나게 될 겁니다. 자, 우리 모두 건강한 체력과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하는 우리 소년, 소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 힘들다.